니까 오늘 이제 17번째 강의인데요. 그 지난 시간에의해서어 12연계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 그정리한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 지난 시간까지 제가 이제 12연계에 대해서 그 이제 유설과 결부시켜서 이제 말씀드렸는데 아마 이제 강의를 들은 여러 그 혹시 그 불교를 좀 연구하신 분들 중에는 아, 전 12연기설 말고, 다른 십2연기설에 대한 해석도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의아심을 가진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그, 이제 12연기에 대한 명확한 의미를 먼저 이제 얘기해준 다음에, 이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 가지 십2연기에 대한 해석에 대해서 잠깐 소개드리면서 그 의미가, 그, 지난 시간까지 강의를 했던 그런 그 12연기에 대한 해석과 전혀 상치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오늘 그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보통 12연기를 얘기할 때, 그 12연기는 그렇게, 그 이제, 지금, 지난 시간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그 12연기서를 12연기에 대한 그 3세 양중인과적 해석이다라고 얘기합니다. 3세 양중인과. 그 이제, 무명에서부터 행까지가 전생이저선생그 다음에, 행 다음에 식이 있었죠. 식, 에서부터 수까지가, 수. 나가다가 수까지가 현생이죠. 그 다음에 애에서부터, 그, 유까지가, 유까지가 현생의 이제 지는 업이 되고요. 이런 현생의짓는 아, 받는 그런 과보가 되고, 그 다음에 생, 노사, 이렇게 이했는데 그, 삼생 양중일 라는 얘기는, 이제, 이 무명행이 일단 이이 되고, 그 다음에 식에서부터 수까지가, 과가되고, 에, 치유가 다시 또 인이 되고, 원인이 되고, 그 다음에 생무사가 다시 이제 과가된다. 라고 얘기할 때, 그 인과 관계가 이제 두 번, 두번 중복되죠. 양중인과라는 의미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양중. 그러니까 인과 관계가 두번 중복되는 이제 그런 그 12연기 해석인데, 그 인과 관계가 두번 중복되는 그 과정이 3세가 같이 일어나죠. 3세. 전세, 그 다음에, 현세, 내세. 그래서, 전생과 현생과 내생, 3세에 걸쳐서, 두번 중복되는 인과관계에 의해서 12연기를 해석했다라고, 이제, 그, 어, 말을 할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12연기에 대한, 이제, 그, 또 설명은 어떤 것이 있냐 하면이 12연기가 그렇게 전생, 현생, 내생이 아니고, 그, 이 찰나, 한 찰나에도 다 있는 게 아니냐, 한 찰나에. 지금 분명히 있어갖고, 이어리석음이 업을 져가지고, 그다음에 그 다음에, 그, 그 업이 나의 마음에 저장이 됐다가 그 마음에서 어떤 행동을 야기하기도 하는 그런 그 찰나적인 그 시변기가 더 맞지 않느냐. 라는 그 얘기를 하는 그양양학자들도 많이 있죠. 그래서 이 지난 시간까지 제가 얘기 했던 그 시변기설은 3세 양중인과적인 시변기설에다가 이식에서부터 명성 유입촉수 나가는 과정을 자국내세 과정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것을 보통 태생학적인 해석. 태생학적 해석이다. 라고, 이제, 그 부르죠. 태생학적. 그래서 이 현대 보통 불교학계에서는 태생학적 해석은 후대에 조작된 얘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 그런 말들, 그런 학설의 발언지는 서양입니다, 서양. 왜냐하면 은 서양 불교학자들은 원래 초창기에 대부분 불교신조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불교를 연구한 이유도, 그, 발음 정를 갖고 있는 분들이 불교를 그 비판하기 위해서 어떤 아프리카 무슨 민속 종교 연구하듯이 이제 그렇게 연구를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서양적인 세계관에 맞지 않는 그런 불교 교리는 다 없애버립니다. 전부 다옆 처님이 네. 신통력 부리신 거, 전생 얘기 이런 것들 은다 빼버리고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그런 그 방식에 의해서만 불교를 설명하려고 이제 노력을 해왔죠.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그냥 그래로 수용한 일본학자나 이제 그이 동양학자들 같은 경우도 아이십비연기에 대한 삼세영주의 혹은 대생학적 해석은 후대의 조작이 아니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진 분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그런데 그 이 실제 전통적 연기설에서는 철저하게 아함경도 마찬가지고 아니면 은그아비달마논서들 불파불교논서도 마찬가지고 그사람도 이제 그 중에 들어가고요 철저하게 삼생양주 삼세양주인가 태생학적으로 시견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불교 경전 내에서 이렇게 유회 얘기 아니면은 어떤 부처님 신통력을 발휘하신 그런 얘기들을 그런 걸다 빼버리고 나오면은 불교가 항상 가지만 남습니다 종교성이 다 없어져 버리죠 그러다 보니까 요새 어떤 얘기를 합니까 불교가 철학 아니냐 철학 불교가 종교의 철학이냐 이런 얘기까지 심지어 하게 되는 이제 그런 지경에 이루었, 예, 이르렀죠 그래서 이 현대 불교학 자체는 이 서양에서 인문학을 하는 사람들이 불교를 했기 때문에, 서양 같은 경우는 인문학과 신학이, 신학이 병립이 돼가지고 서로 갈등관한게 있습니다. 그래서 신학이라는 분야가 따로 있는데, 불교학은 서양 인문학을 하는 사람들 중에 일부가 하나의 지역학으로다가, 뭐 아시아학, 이런 지역학의일부로 혹은 언어를 연구하는 사람들의 일부 학문으로다가 연구를 했기 때문에, 이것이 종교적인 어떤 동계생부대가 아니고 지적 호기심 때문에 마치 이집트 상형문자 해독과 같이 불경을 해석하다 보니까 종교성을 다 빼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 아프론즈 현대 불교학의 과제가 특히 인제 이~ 불교 신앙권에 있는 불교 학자들이 이런 거 그런 그~ 인제 앞으로의 과제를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 면 기독교 신학에 대비되는 불교학을 정립시키는 게 아주 시급한 문제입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은 기독교에서는 조직신학이란 분야가 기독교의 그 핵심 파트들이 있죠. 조직신학, 그러니까 시스템마틱 데올로지 그래서 이 시스템마틱 데올로지는 법은 포폴 틸히, 혹은 케빈 칼뱅, 뭐 어, 아우구스티누스 이런 사람들, 이런 분들의 그, 그 이제 신학이 이 일단 조직신학이 그 의심점이 어, 되어 있는데 그런 식의 신앙을 얘기하는 신학, 기독교 신학이 이 이제 일단은 기독교 신학에서의 아주 핵심이죠, 핵심 파트인데 현대 불교학서는 그런 기독교 신학의 조직신학의 비견되는 파트가 싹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종학이라고 하죠. 종학. 종학이라고 해서 불교의 교리를 다 소화해서 하나의 신앙체계로 엮어내는 작업을 과거 우리 스님들이 많이 하셨는데 현대 불교학에서는 이렇게 종학과 같이 신앙적인 불교학을 만드는 작업을 하는 것을 학문 외의적인 작업으로 버려버립니다. 배척합니다. 이것이 이제 서양적인 그런 그 연구방법이죠. 서양 사람들이 만들어놓은 그래서 철저하게 불교 경전도 문헌학적으로 문헌학적으로 혹은 인문학적으로만 접근할 뿐이지 신앙적으로는 접근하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불교학은 껍데기만 남아 있고 현대 불교학은 알맹이는 빠져버린 신앙이 망실된 그런 그 기형의 불교학이 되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이~ 또지불교학 연구하는 사람들한테도 뭐라 얘기하냐 하면은 불교 신앙을 가진 사람이 불교학을 공부하면은 불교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연구할 수 없다 이렇게 비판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기독교 신학을 연구하는 사람들한테 폴 틸리이나 어거스틴 혹은 뭐 켈빈 같은 사람은 기독교 신자니까 그 사람들의 신학은 신뢰할 수 없다 하면은 말이 안 되겠죠. 근데 그런 말이 안 되는 비판을 현대 그 불교학에서는 이제 불교학자들한테 서양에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를 너는 불교 신자니까 불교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연구할 수 없다. 네 말은 믿을 수 없다. 근데 실제 인문학이라면은 불교학이 인문학이라면 그 말이 맞을 텐데 불교는 종교에 대해서 연구한 학문이기 때문에 사실 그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제 그전 세계가 서양의 문화 식민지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있는 입고 있는 옷 같은 것, 이 바지 같은 경우도. 이 프랑스 혁명 때이 혁명군이 입었던 이 옷이죠 이게 1789년에 프랑스 혁명군이 일반 귀족들은 타이즈 같은 이게 펑퍼지만 옷에 타이즈 같은 걸 입고 있었는데 일반 서민들은 우리가 같은 통바지를 입고 있었죠 이건 이제 사필로도 이렇게 길하는데 그런 바지가 지금 보편적인 바지로 바뀐 거죠 우리가 먹는 음식뒤에서는다 변하고 있죠 우리가 살고 있는 집 하나 동양께 남아있는 게 없죠 전부 다 문화적으로 어떻게 보면 다 침탈당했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근데 그나마, 그도 불교에라는 이 분야는 그나마 그 생명을 유지하고 있었죠. 왜? 다들 순수한 깨달음을 추구하겠다는 그런 구도 욕을다 스님들께서 출구하시고, 법당이나 이 목탁이든지 아니면 운판 같은 그런 불교 유물이 이 문화재가 아니고 문화재이기도 하지만 실제 불교 의식에서 살아서 쓰이고 있는 그런 그 종교적인 도구들이죠. 그랬는데 이 서양 그 불교학이 들어오면서 그런 이 인문학적인 불교학 문학식 불교학 객관성을 표방한 그런 불교학이 들어오면서 불교의 신앙성을 난자하고 있죠 난자다 보니까 이 현대 불교학에서 그 사실은 가장 지금 우리가 그 시급하게 정립해야 될 부분이 신앙으로서의 불교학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서양 불교학서 빼버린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유네설입니다. 유네설. 그래서 현대 서양 불교학 연구하는 분들은 일본의 어떤 유명한 학자도 아 자기는 유네 인정하지 않는다. 유네는 부처님 부정하셨다. 이렇게 합니다. 그렇다면 경전에 불교 경전에 반이 다 날라갑니다. 다 거짓말이 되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 그 이제 신앙 불교학을 정립해야 되겠다라는 이제 그런 얘기를 제가 드리면서 그, 12연기에 대한 3세 양수인과 태생학적 해석을 비판하는 그런 논지도, 그, 서양의 인문학적 불교학자들, 그러니까 불교를 신앙으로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 이런 분들에 의해서 이제 주도된 해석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전통적으로 이제 불교 공전에서는 물론 이렇게 3세 양수인과적인 그런 이 12연기 해석 말고도 다른 해석을 물론 소개하고 있죠. 그니까 네 가지 해석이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이제 분위연기. 연기가 분위연기다. 그러니까 두 번째가, 아까 말씀드린, 그, 찰나 연기. 한 찰나에도 1연기가다 있다. 그러니까 세 번째가, 그러니까 연박. 연속해서 석박되는 것이다. 연박. 그러니까 네 번째가, 그, 그 원속. 그니까, 러 분의, 찰나, 연각, 원성, 네 가지 연기설을 이제 다 얘기하고, 다 얘기하는데, 일단, 분의 연기는 바로 제가 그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이 3세 양중인과석 12연기 해석입니다. 그니까, 러 위를 나눠서, 3세로, 전생, 현생, 내생으로 나눠서 12연기를 해석하는 이것이 분의 연기죠. 찰나 연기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무명이 있죠, 무명. 그 그러니까 12연기가 지금 이 순간 한 찰나에 쌓여있다. 그러니까 아까는 지난 시간에는 이렇게 으로 늘어났는데, 12연기에 1 2지으로회으로 늘어났는데, 이 찰나 연계에서는이 횡으로 늘어났던 12 지분이 다한 찰나에 쌓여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 찰나에. 그 다음에 연방 연계는 연속해서 이제 속박된다라는 의미가 될 텐데, 12연기의 문명, 행식, 명생, 유입 촉수, 애취, 유생, 모사. 이12 지분이 각각 한 찰나씩 배당이 되는 한 찰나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니까 문명이 있기 때문에 어리석어서 어떤 업을 지어가지고서 그 다음에 그것이 나의 마음에 들어왔다가 그 다음에 이제 내 몸을 변화시키고 하는 그런 식의 그 해석이 바로 이 연방연기입니다 그러니까 열두 찰나에 걸쳐서 1 십연기가 진행된다 라고 얘기를 하죠 원성용기는 멀리서 계속된다는 얘기죠 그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 현생에 지었던 내 업이 바로 내 생에 받는 게 아니고 내 내생, 차차생, 더 있다가 그때 받기도 하고, 또 지금 내가 받고 있는 어떤 인광보의 과보가 바로 전생에 지었던 게 아니고, 전생 수억법 전해지었던 걸 지금 받기도 하고, 이렇게 멀리 이어지는 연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네 가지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럼 이네 가지 중에 어떤 게 맞느냐? 다 맞습니다. 전부 다. 이네 가지가 어떤 하나의 특정 부파에서 이, 얘기하던 설이 아니고, 12연기는 이렇게 네 가지 방식으로 다 조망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가지 방식으로. 왜 이제 이렇게 되냐 하면은, 아까, 이제, 지난 시간 얘기 드렸던, 그, 무명, 행신, 영생, 유급, 촉수의 지휘성노사이 12연기가 전생에 있던 것이, 그, 나한테 영향을 미쳐갖고, 또 내가 현에 짓는 것이 내 생에 어떤 나의 세계를 다 구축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 를 드렸는데, 그 도대체 그렇다보면, 전생에 있던 게 맞느냐? 아니면 현재 지금 내 마음속에 있는 게 맞느냐? 12연기의 각 지분이, 현재 한 차례 에다 내가 갖고 있는 게 맞느냐? 아니면 12연기 각 지분이, 3세에 걸쳐서, 전생, 현생, 내 생에 걸쳐서, 철저한 명심 맞느냐 할 경우에 둘다 맞습니다. 제가 이제 비유를 얘기 드리자면은 여러분 그 프로이드라는 분 아시죠 프로이드 그러니까 서양의 심리학자 중에 정신분석학이라는 그런 분야를 착한 아주 그 위대한 학자다라고 일하죠. 이 이분이 이제 사람의 신경증에 대해서 신경증 정신적인 어떤 어려움을 겪는 게신경이죠 그걸 분석할 때 어떻게 설명하냐 하면은 어릴 때, 그러니까 이제 영유아기 때, 이제 그러니까 어릴 때의 마음의 상처가, 마음의 상처가 있을 경우에, 그 마음의 상처가 이각 개인의 무의식 속에 자재재되어 있다가, 그것이 나중에 성인이된 다음에도, 성인이 큰 성장한 다음에도 그 사람의 성격을 외치켜갖고, 신경증을 일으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신경증을. 그런데 이제 그러세요. 어릴 때의 그 마음의 상처는 틀림없이 내가 뭐 10살 때, 7살 때, 5살 때, 그 때, 제 내가 어떤 그 일을 겪었겠죠. 크게 마음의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랬는데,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그러니까 수십 년전 사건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지금 동시에 내 마음속에 자재자가 있기도 하죠. 그럼 둘 중에 어느 게 맞습니까? 그 사건의 상처가 지금 있다는 게 맞습니까? 아니면 어릴 때일어난게 맞습니까? 둘다 맞잖아요. 둘 다. 어떻게 보느냐. 정확 방식의 차이 뿐이에요. 그러니까 12연기 무명도, 무명행식 명상 유기할때 무명이 여기는 무명만 있고, 다음은 무명이 없는 게 아니고요. 무명은 이때 발생을 해가지고, 현재의 나한테까지도 계속 영향을 미치고 있죠. 행은 또 이때 발생을 해가지고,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죠. 식도 마찬가지고요. 다 마찬가지고요. 수가 뭐냐 하면은 지금 내가 느끼는 이 길, 흉화, 복 고통과 즐거움이 수라고 얘할수 있는데, 모든 게다이 수의 단계에는 무명부터 행부터 식부터 모든 게다 쌓여 있습니다. 한 찰나에. 한 찰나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또, 내가 업을 지을 경우에도, 용미 있어갖고 어떤 구체화된 세계관의 예석을 실현할 경우에 애치유죠, 애치유. 이럴 경우에도 지금 할때자음된 마음속에 욕망이 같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애치유도 같이 쌓여 있죠. 이거는 행동의 측면이고, 이것은 반면 측면이죠. 과보의 측면이죠. 이쪽은요. 과보. 그러니까 이렇게 행동하면서 이런 과보를 받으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보와 행동이 겹쳐있죠. 시0기가한 차례 다 겹쳐있죠. 그렇게 봐도 되죠. 그래서 12연기는 그런 찰나에 다 겹쳐있는 건 논리적인 관계냐, 아니면 삼세양중인과적인 윤회적인 관계냐. 둘다 맞습니다. 둘 다. 그 조망 방식에 따라서 하나는 이제 펼쳐놓을 수도 있고, 그것을 내 마음속에 잠재되어 있다고 세워놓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12연기를 단순히, 그러 그러니까 논리적 관계로 그렇게 환원시킬 경우에는, 그, 이 윤회설도 다 빠져버리고, 그 다음에 처님 말씀도, 암경이든지, 이 율장 같은 초기경전에 나오는 부처님 말씀이 다, 이제, 거짓말인 거로다. 이제, 그렇게, 그, 회불행위가 됐버리죠. 회불행위. 그래서, 회불이, 다른 것만이 회불이 아니고, 실제는, 그, 불교 내에서도, 이렇게, 불교 교리를, 그, 잘못, 저 해석할 경우에, 이제, 그때는 회불이 될수 있다라는 얘기를, 그, 티베트의 쫑까파라는 이제, 그런, 그, 1400년대에 먼저 소개드렸던, 그, 대학생이 계셨던 얘기 였죠 이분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떤 부처님 말씀도 다, 그 가치가 있는 것이고 다진실기 때문에 그 중에 어떤 것은 배격하고 어떤 것면 취사 선택할 경우에는 그것은 그 오히려 불교를 훼손하는 이제 그런 일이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 이제 12연기에 대한 얘기고요 그 이렇게 이제 12연기에 의해서 우리의 삶이 다 이루어지는 거죠. 그니까 뭐 세상에 일어나는 일한 가지도 그냥 사라지는 것은 절대 없습니다. 또 내가 체험하는 일한 가지도 아무 이유 없이 채 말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갑자기 뜻하지 않게 어떤 행복한 일을 당했을 경우에 이때는 이제 틀림없이 전생에 내가 선업, 착한 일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것이 과보로 나타난 것이고 내가 뜻하지 않게 불행한 일을 당한 경우에는 다 전생에 내가 지었던 악업 때문에 그것을 받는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한 가지 조금 더 재미있는 얘기를 다면은 여러분 복권 당첨되는게 절대 좋은 일이 아닙니다. 왜? 전생해 지었던 선업이 많은 사람만이 복권 당첨될 수가 있는데, 한순간에 당첨되면서 그걸 다탕진해버립니다 그래서, 그, 이제, 그, 복이 오더라도 그걸 안 와서 오면서 올바른 행동하게, 아, 이제, 하게끔, 이제, 그렇게 와야지 한꺼번에 그 복이 몰려올 경우에는, 그, 그것을 감당을 못해서 나중에 오히려 불행해졌다라는 그런 말을 많이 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 12연기 이거에 볼 경우에는 나한테 불행한 일이 쳐도 좋은 것이고 나한테 행복한 일이 닥칠 경우에는 참 안타까운 거예요. 거꾸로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왜? 나한테 불행한 일이 닥친다는 얘기는 전생에 내가 지었던 악업의 과거를 언젠가 받을 건데 지금 드디어 내가을 받을 때가 빚을 갚을 날이 왔구나. 빨리 갚아 버려야지. 내가 힘이 있을 때니까 이렇게 얘기하면서 꿋꿋하게 버텨나가는 거죠. 내가, 내가 아무리 불행해도 절대 나쁜 일을 하지 않고 꿋꿋하게. 선하게 대응할 경우에 착하게 살아갈 경우에는 그때는 악업의 과보를 다 받고 저 불행한 일이 닥친 거죠. 지나간 다음에 이제 내가 빚진 빚지었던거남 남한테 불행을 빚졌던 거 이것들이 다 사라지기 때문에 앞으로는 행복한 일만 생기구나 하고 희망을 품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불행한 일이 생길 때 희망을 품게 되고 불행한 일을꼬꼬이 건드면서 또 행복한 일이 생길 때 어떻게 됩니까? 그것을 경계하고 무서워해야지 돼요. 아이고 언젠가 내가 받을 건데 갑자기 이렇게 큰 복이 오니까 이거 참안 되겠구나. 하면서 마음을 그 복에 올라타지 말고 그죠? 마음을 덤덤하게 갖고 가능한 겸손하고 마음을 낮추고 하는 그런 신중한 마음 자세를 갖춰야 되겠죠. 그래서 그 일반 세 속에서 얘기하는 이제 뭐복 받으세요. 보통 새 신년초가 되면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얘기를 하죠. 물론 지금 의도, 의도는 참 좋은 얘기입니다. 행복하게 사시길 바란다는 그런 아주 선한 의도이지만은 인과응보 이체에 의해서 본다면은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 하면은 새해 전생에 지었던복다 까먹으세요라는 말도 돼요 그럼 또 악담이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쓴지 어떤 스님께서는 이제 그 말을 바꿔서 새해 그 연합장에 새해 복 새해에도 복 많이 지으세요 바꿔서 그 말씀하시는 이제 그런 분들 계시죠. 그리고 실제 우리가, 어, 려운 분들을 도와줄 경우에도, 진정한 도움은 그분한테 큰 물건을 주고, 복을 주고 하는 건, 이건 그분이 사실 받을 복이 있기 때문에 도움도 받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진정한 도움은 그분한테 참여하게 하고, 선업을 짓게 하는 것 그분이 복을 짓게 해드리는 것 어려운 분들이. 이것이 더인권보부에대에서는 진정한 사회복지다, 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불교의 사회복지는, 그, 실제 이, 부처님 가르침대로, 그죠? 인과응보의 이체 의구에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분들은 당연히 넘어려 경우에는 소상할 그런 힘도 없어지죠. 그럴 경우에는 도와드려야죠. 도와드려야 되는데, 그걸 무한히 도와드리는게 아니고, 그 다음부터는 그분 스스로 복을 짓게끔, 그래서 그렇죠? 자기 마음태, 그, 이제 복, 복에 그런 씨앗을 많이 저, 저장하게끔 착한 일을 많이 하게 해드리고, 그 다음에 항상 참여하게 해드리고, 이렇게 도와드리고 하는, 이제 그런 것이 그 12연기에 이쪽을 경우에 올바른 사회복지 방식이다라고 이할수 있습니다. 그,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 12연기 이치가 철저하게 생명의 세계를 지배하고 있고, 또 이것이 조금 쉽게 설명해서 인권보의 세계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 우리가 이런 이치를 알 경우에는 내가 아무리 행복하고 아무리 내가 때부터 아주 명석하고 똑똑하게 태어나고 아무리 좁은, 좋은 집안에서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십이 연기 이치를 알 경우에는 항상 겸손하고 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그렇죠 항상 어떻게 됩니까 열심히 공부하고 하는 그런 삶을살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십이 연기를 배워도 이 이치를 마음속 깊이 체득하지 못했기 때문에 대개는, 이제, 옳게 살지 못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 아예, 이, 인과응보의 가르침조차 모를 경우에는, 자기를 해치는 삶을 살게 되기가 쉽습니다. 이제 제가, 그, 얘기 드린다면은, 대개 여러분, 그, 이제, 좀, 부유하고, 굉장히 부유해요. 그 다음에 잘생기고, 그 다음에, 그, 똑똑한 사람들은 성격이 어떻습니까? 대개는, 교만해지기 쉬워요. 게을러지기 쉽고. 그렇죠? 내가 돈이 많고 부유하는데 못하는 일을 해요. 조금만 일을 하고, 도상 몇번 찍고 나와서 놀면 되죠. 되게 그렇게 됩니다. 똑똑한 사람은 어떻게 돼요? 교만해요? 남 무시해요. 조금만 책을 봐도 금방 시험잘 보니까 그렇게 노력 안 해요. 그 다음에 잘생긴 사람들 어떻게 돼요? 미남미녀들. 물론 미남미녀 중에도 선한 사람 있지만은 되게 쌀쌀 맞다는 얘기 많이 하죠. 그래서 남 무시하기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연기의 세계이기 때문에 올라간 사람들, 연기의 세계에서 복을 많이 진 사람들은 반드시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냥 안 놔둬요. 여기에 세계에서. 자기이 그렇게, 마음이 그렇게 돌아가게 되어있습니다. 또 반대로 보세요. 어려운 분들은, 생활이 어려운 분들은 어떻게 해야지 먹고 살수 있어요? 그나마 라면 박스든지 이런 그, 그, 제 박스들을 많이 모아가지고, 그죠? 렇한이억으 모아봤자 돈 얼마 되지도 않아요. 그렇게 애를 쓰는데도 몇천 원못 벌어요. 그래야지만 아무 배운 것도 없고, 제주도 없고, 박복하기 때문에. 그래야지만 먹고 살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배운 게 없고 먹고 살수 없는 경우는 아무리 평등 사회라고 하지만 은지위가 낮을 경우는 곱신거려야지곱신거려야지 그건 무슨 얘기예요? 곱신거린다는 얘기는 남한테 기쁨을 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렇죠? 남이 잘난지 착각하게 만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려운 사람은 복을 짓게 돼 있고, 반드시. 그 다음에, 어떻게 돼? 행복한 사람은 반드 복을 까먹게 돼 있어요. 세상이 공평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천 명, 4천만 민중이 있을 경우에, 4천만 국민이 있을 경우에, 천 년을 두고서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평균치만 똑같습니다. 올라간 사람은 반드시 떨어지게 돼 있고, 떨어진 사람은 반드시 올라가게 돼 있고, 공평하죠. 근데, 이 12연기 이치를 이제 몸으로 체육한 분들은, 그죠? 이걸 알아서 자기 실천에 이제 사용하는 분들은, 내가 아무리 행복해도 항상 겸손하고, 아무리 똑똑해도 어떻게 됩니까? 항상 노력하고 살고, 공부하고 살고, 아무리 이제 그, 부유해도 항상 검소하고 그죠? 그 다음에 아무리 내가 여유가 많아도 항상 부지런하고 하는 이제 그런 삶을 살 수가 있겠죠. 또1 2연기 이치를 모를 경우에는 내가 불행하고 하는님보다안될 경우에 자칫하면 나쁜 길로 갈 수도 있어요. 세상이 불합리하다. 좋다. 그 세상 도덕질서 법질서 파괴하자 하면서 범죄의 어떤 그 유혹에 빠질 수도 있겠죠. 그런데 1 2연기 이치를 할 경우에는 내가 아무리 불행하고 행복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항상 바르게 살고 선업을 짓고 항상 하심하고 그렇죠. 그런 삶을 살겠죠. 그래서 그그 그 세상이 이제 연기의 이치가 이제 철저하게 우리 생명의 세계를 지하기 때문에 그1 2연기의 이치는 그 이것이 그 우리가 아주 명확하게 그냥 개념으로 파악할 것이 아니고 명확하게 실천에도 사용할 수 있게끔 파악해야 될 그런 가장 중요한 부처님의 가르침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단, 여기서 이제 하나 말씀드릴 것은 지금 제가 얘기 드린 것은 전부 다 길흉화복에 대한 얘기예요. 12연기에서 벗어나는 얘기를 드린 게 아니고 12연기의 삶 속에서 어떻게 하면 향상하는 삶을 살 것인가 라는 얘기를 드렸죠. 12연기, 다시 말해서 유래의 세계 속에서 보다 잘 사는 방법을 읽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부처님의 가르침의 근본은 그게 아니죠. 윤회의 세계에서 보다 행복하게 사는 것. 이것은 보통 속인들, 세속 사람들의 희망일 뿐이고 부처님 가르침의 근본은 사실 윤회의 세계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12연기의 세계에서 벗어나는 거죠. 그게 바로 해탈, 열반이죠. 그래서 이 불경에 보면 은뭐 착하게 살아라, 계율 지켜라, 많이 베풀어라, 또 해탈해라, 사성제에 대해서 관찰하라 아니면은 수행하라. 부정관 수식관 같은 관법을 이용해서 마음을 조절해라. 하는 그런 이제 말씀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런 가르침을 우리는 딱두 가지로 나눠야 됩니다. 하나는 일반 세속적으로 잘 사는 법. 하나는 세속을 벗어나는 법입니다. 그래서 이두 가지 교리가 혼동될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명확한 목표를 찾지 못하고 불교신자라고 하더라도 그좀 당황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이기적으로 사는 겁니다. 이기적으로. 이기적이라얘기가 무슨 얘기냐 하면 길게 봐서 가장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삶을 사는 것이 이제 이기적인 거죠. 무슨 얘기냐 하면은 가장 착하게 살고 선업을 많이 짓고 참여하고 사는 것이 가장 이기적인 삶입니다. 그 다음에 더 이기적인 것은 어떻게 됩니까? 소승아란처럼 윤회 세계에서 내가 혼자 벗어나야 하는 마음이죠. 이게 이기심입니다. 그런데 철저하게 이기적인 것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만이 그렇게 좋은 것을 남한테 권하고 도와줄 수 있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 타행, 불교의 자비심, 보살에는 그 다음 얘기입니다, 다음 얘기. 내가 이기적으로 착하게 살고 선업을 짓고 하는, 이제 그렇게 이기적으로 살았던 사람이죠. 진짜 이기적인 거죠. 남을 해치고 뺏는 것은 그 나를 해치는 사람이죠. 나를 불행하게 만든 사람이고. 그래서 이기적으로 살줄 알았던 사람들이 나중에 소승 아라의그 가장 궁극적인 이기적인 길을 일단 유예하고 보살로서 모든 사람들한테 그렇게 그이 선업을 짓고 그 다음에, 그, 아라한이 되게끔 하는 그런 자기를 위한한 길을 제시해주고 제공해주는 이제 그런 그 삶을 하는 분들이 바로 대승불기의 보살이죠. 그래서 이 12연기 인광고의 세계는 그 철저하게 세속 내에서 나를 위해서 사는 삶이다 그러니까 길게 봐서. 물론 남한테도 참 좋은 일이죠. 이제 그렇게 그 정리해서 얘기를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 그 12연기에 대한 설명을 이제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